안녕하세요. 예송다육입니다. 오늘은 팔월 팔일 팔팔하게 <laughs> 살으시는 그런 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팔월 괜한 소리 하고 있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 오늘은 금요일이에요. 또 주말이 성큼 다가와 있습니다. 네, 오늘은 또 색다른 아이들로 여러분에게 선보이도록 하겠는데요. 아, 오늘 기다리셨나요? 저는 많이 기다렸습니다. 또 새로운 아이들로 선보이도록 할 테니까 함께 해주세요. 네, 오늘은 어, 식재한 아이, 분갈이한 아이 몇 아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아이가 오마큘라리스라는 아이인데, 제가 요 앞전 영상에 얘네들이 이 잎, 어, 줄기가요 완전히 철사 같아요. 분재 철사, 철사 감아놓은 느낌으로 그렇게 딱딱하니 빳빳한 그런 아이인데, 이렇게 어, 약간씩 휘어져서 멋스럽게 이렇게 자란 아이라 독특해서 데리고 왔습니다. 아프리카 식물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식재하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식재를 해봤답니다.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어느 면으로 봐도 네, 아주 손색이 없는 그런 녀석이죠. 네, 그래서 이렇게 식재를 해 봤는데요. 이 오마큘라리스는 어, 키가요 조금 깊이 심기는 했습니다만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화분은 유명한 작가님의 신상 따끈따끈한 화분입니다. 십오 센티미터에 엉덩이 사이즈는 한 십 점 오 센티미터 되네요. 총 키가 정확히 삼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런 오마큘라리스는 십이만 원이고요. 네, 굉장히 수형이 아주 멋지고 독특한 녀석이죠. 네, 이 화분은 네, 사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아이가 바로 세나예요. 세나입니다. 세나. 네, 이 아이는 이렇게 야자수 느낌이 들어서 제가 아우 너무 독특해서 예쁜, 예쁜데 식재를 하고 싶어서 진작부터 이렇게 하다가 오늘 드디어 식재를 해서 여러분에게 소개를 시켜드리는데요. 네, 이 아이가 이렇게 너무 멋있죠. 야자 그늘 앞에 푸바오가 안경을 쓰고 귀염귀염하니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화분은 유명한 작가님의 화분인데요. 아, 이 아이가 지금 십삼 센티미터 되고요. 어, 세나까지는 얘도 삼십 센티미터 되네요. 아주 늘씬날씬한 소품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둥이는 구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이 화분은 삼만 원 해야 하는데 이만 팔천 원에 드리고, 세나도 이만 오천 원 하던 아이죠. 이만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나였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이 아이는 세나입니다. 세나가 이렇게 꿀벅지에다가 대품은 아우 정말 멋지죠. 이런 아이들 있습니다. 이 아이가 또 있어요. 이 아이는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멋지죠. 아우 세상에.
이렇게 멋진 아이가 들어오시다니. 네, 이 아이는 사이즈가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이 아이는 지금 사십 센티미터가 넘겠는데요. 네, 사십이 센티미터 됩니다. 가로로는요, 어, 삼십오 센티미터. 이 아이 가로로는 네, 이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요런 세나 칠만 오천 원에 드려보도록 할게요. 십만 원이어도 만나기가 힘든 네, 수형이고 사이즈입니다. 요렇게 좀 착하게 들어왔어요. 얼른 오세요. 두 아이만 있습니다. 세나 있고요. 네, 여기 보이시면 요 아이는, 요 아이도 세나입니다. 아, 줄기가 이렇게 수형이 너무 멋진 것 같아서 요 아이가 이만 오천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는 또 목대가 장난이 아니죠. 요 아이도 이만 오천 원. 그리고 보시면 얘는 목대가 좀 작아요. 그리고 작년에 온 아이라 아, 가격 받기가 얘도 이만 오천 원 했던 아이인데 십칠 센티미터. 요 아이는 이만 원에 드리고 요 두 아이는 이만 오천 원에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이번에는 좀 사이즈가 있죠. 이 아이가 바로 세레리아. 요 앞전 영상에 제가 보여드렸었습니다. 세레리아가 목대가 예, 한 몸이랍니다. 굉장히 두툼하니 아주 연식이 오래된 아이인데 요런 세레리아 묵둥이는 애플에 보시면 이십만 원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렇게 한번 식재를 해봤어요. 요 화분이 이렇게 독특한 게 창문 느낌이 살짝 들고요. 여기 이파리 하나가 걸쳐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 잎새, 어, 그런 음, 저 혼자의 생각입니다. 어, 그렇게 연상을 해봅니다. 이 화분은 이십일 센티미터 되고요. 키가 화분 사이즈 좀 있죠. 이파리까지 해서 십사 센티미터 나오고요. 요 세레리아는 이렇게 가로로 보시면 이십육 센티미터, 키는 좀 깊이감 있게 심기는 했습니다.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요 세레리아는 팔만 원. 그리고 요 화분 얘가 이렇게 묵둥이가 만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네, 팔만 원 드리겠고요. 요 화분도 팔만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분 색감이 너무 시원한 네, 느낌이 들죠? 이렇게 네, 작가님의 화분이랍니다. 세레리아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세레리아가 이렇게 남아 있어요. 그러니까 요런 아이들을 이렇게 수형을 잡아서 아, 멋지게, 이 아이는 꽃이 지고 나면은 이제 새파랗게 이파리가 또 쪼랑쪼랑이 올라오기 때문에 또한 또 다른 매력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 아이는 지금 키로는 꽃대 빼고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어, 요렇게 봐, 봐야 되나? 요렇게 예, 이십 센티미터 가량 됩니다. 요런 아이가 있고요. 요 아이 보내드릴 때는 제가 뒤쪽에 화산석 보이게 돌을, 어, 보내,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수형의 아이 아, 멋지게 한번 심어 보시기 바랍니다. 요 아이는 또 이렇게 떡 버티고 있는 요런 아이가 있어요. 네, 요 아이도 네, 똑같이 팔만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 구근 사이즈가 장난 아니죠. 요 정도 됩니다. 가로로 팔 벌린 건 삼십 센티미터 되네요. 요런 세레리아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이 아이는 아우 정말 주먹만 해요. 제 주먹. 응. <laughs> 주먹만 하네요. 근데 이, 이 화분이 유명한 작가님의 화분인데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기와 지붕이 있는 네, 이런 집 모양의 화분이 이렇게 앙증맞게 있어서 어, 샘플이라는데 제가 억지로 막 반강제로 어, 데리고 온 요 화분이랍니다. 아, 화분 굉장히 독특하니 예쁘고, 그런데 뭐가 어울리려나 했는데 얘가 바로 파키푸스예요. 파키푸스가 좀 나지막한 애가 수영도 오묘하게 생긴 녀석이 요렇게 들어왔어요. 그래서 딱 이, 제일 먼저 얘를 먼저 식재를 해봤답니다. 이렇게 살짝 기대 있죠? 네, 요 수형대로 조금 자라도 더 멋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심어봤습니다. 어, 십 센티미터 되고요. 주둥이 여기 가, 가로로는 구 센티미터 됩니다. 요 파키푸스까지는 어, 그래도 이파리까지 한 십팔 센티미터는 되는데, 네, 요렇게 아주 엉겨 앉듯이 <laughs> 그렇게 있는 녀석입니다. 이 파키푸스는 화분은 이만 원 드리도록 할게요. 수제 화분, 손이 많이 하는 화분입니다. 요 화분, 그리고 파키푸스는 이만 오천 원에 드려보도록 할게요. 파키푸스가 이만 오천 원 적이 없죠. 네, 이번에 조금 착하게 들어왔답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아이는 좀 전에 집 모양의 기아집 모양의 작은 아이, 작은 콩분에 심어진 그 아이랑 같이 들어온 아이랍니다. 이 아이들은 이렇게 그래도 사이즈는 좀 작아요. 그러나 어, 확실한 구근이 이렇게 아주 멋지답니다. 이 아이는 네, 키는 한 십오 센티미터? 네, 십오 센티미터, 십육 센티미터 그 정도 됩니다. 요렇게 앙증맞은 아이. 이 아이는 뭐 쉽게 무너지거나 하지 않기 때문에 작아도 키울만 하고요. 심어 놓으면 더 사랑스럽답니다. 요 아이는 예, 이만 오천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사이즈가 요 앞전에 제가 사만 원 판매하던 아이하고는 좀 구근 사이즈가 이렇게 차이가 있죠. 예, 요 아이가 등나무 느낌이 든다는 그 아이가 아직도 시집을 못 가고 있어요. 그래서 살짝 조금만 더 쳐줄까 생각하다가 아유, 그냥 욕심껏 자라는 데까지 한번 키워보려고 이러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있고요. 그리고 보면 좀 더 큰 아이들, 예, 머리숱은 당연히 예, 장난이 아니게 이렇게 수북하답니다. 이런 아이는 칠만 원에 드려보도록 할게요. 파키푸스였습니다. 네, 이번에 보여드릴 이 아이는 은가이쿠스라고 요 앞전 영상에 제가 분홍, 아주 예쁜 분홍색 꽃이 피는 아이를 보여드렸을 것입니다. 그 아이는 고은님께 시집을 갔어요. 그래서 새로운 아이, 이 아이가 지금 마지막이라고 하는데 지금은 없답니다. 그래서 마저 데리고 왔습니다만은 이 아이는 지금 꽃대를 올리고 있어요. 이렇게 지금 시기적으로 얘들이 꽃이 필 시기라 네, 꽃이 핀다고 합니다. 근데 얘는 또 철화 느낌이 들게 이파리가 또 이런 식으로 올라오네요. 이 아이도 지금 꽃대인지 네, 지금 제 눈에는 잘 안 보입니다만은 꽃은 피워준다고 하니까 네, 요런 아이가 있습니다. 응가이쿠스 구근 사이즈가 지금 보시면 육 센티미터 되고요. 요 아이는 살짝 좀 작네요. 이렇게 보-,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네, 오 센티미터가 약간 넘습니다만은 이렇게 또 새로이 싹을 내주고 있는 응가이쿠스입니다. 요 아이들은 십일만 원에 드려보도록 할게요. 키는 대체적으로 한 십구 센티미터? 얘도 지금 제가 세워놓긴 했는데 이십 센티미터? 네, 그 정도 되네요. 응가이쿠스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네, 이번에 보여드릴 이 아이는 디에이치에이입니다. 디에이치에이가 이렇게 이파리가 꼬불꼬불한 것이 특징이죠. 이 아이도 지금 꼬불꼬불하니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네, 이 아이가 지금 꽃을 이렇게 피워주고 있는데요. 꽃이 너무 사랑스럽게 여기저기서 많이 올려주고 있습니다. 여기 피고 있고요. 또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습니다. 요 디에이치에이는 네, 아, 팔만 오천 원에 한번 드려보도록 할까요? 어, 요렇게 가로로는 이십사 센티미터고요. 키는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구근 사이즈는 네, 요렇게 생겼답니다. 디에이치에이를 소개시켜 드렸고요. 어, 요렇게 또 작은 아이, 예, 몇 아이 또 있죠. 요 아이는 네, 위에를 보겠습니다. 팔 센티미터 정도. 네, 그 정도 되는 요런 아이들은 사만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디에이치에이 또 요렇게 늠름하게 요렇게 생긴 녀석도 꽃은 다 물고 왔었는데 지금 꽃이 졌어요. 또 피워줄지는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십이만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에이치에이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네, 이번에 보여드릴 이 아이는 네, 얼굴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 아이가 바로 석화기린인데요. 요렇게 네, 아주 푸르름이 아주 끝내줍니다. <laughs> 얘는 이렇게 목도리 둘르듯이 뺑 둘러서 요렇게 네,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멋져서 제가 또 데리고 와 봤습니다만은 이 석화기린이 네, 쌍둥이로 나란히 나란히 하셔도 좋고요. 직사각분에다가 옆으로 나란히 나란히 크는 모습을 보셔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두 아이 데리고 왔는데 키를 좀 볼까요? 어, 이십, 어, 삼십, 오십이 센티미터 정도 돼요. 오십이 센티미터. 요런 아이는 조금 높이 있는 화분 앞에, 저기 에어컨 앞에 두시면 아, 싱그러움에 아주 끝판왕이고요. 요 아이가 공기정화 아주 끝내주는 아이랍니다. 석화기린 요렇게 키 크고 멋진 녀석 만 오천 원씩 드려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몬스터라는 아이가 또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아, 또 다른 몬스터랑 같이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이 아이는 가시 같은 거 이렇게 없고요. 요렇게 면이 굉장히 세련되게 아주 멋지게 올라오는 실생입니다. 고질라 몬스터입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가 있고요.
또 요렇게 납작하니 둥글납작하니 요렇게 크는 아이가 있고요. 이 아이는 또 층고도 좋은데 사이즈도 아주 굉장히 멋지게, 어, 그런데 이렇게 꽃은 또 이렇게 피워주는 요런 녀석이랍니다. 꽃은 또 새 삼두가 올라오고 있네요. 요 아이들 사이즈 보시면 요 아이가 지금 고질라 몬스터 구 점 오 센티미터 되고요. 요 아이도 구 점, 얘는 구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구 센티미터 정확히. 요 아이는 요 묘하니 이렇게 틀어가면서 올라오는데, 아, 철화 느낌이 살짝 들기도 하네요. 팔 센티미터 되네요. 요런 고질라 몬스터 이만 삼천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진 녀석, 근, 근엄한 녀석, 고급진 녀석. 이 녀석이 바로 네, 금호 몬스터예요. 금호 몬스터. 요 아이 사이즈를 좀 보겠습니다. 지금 십삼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가 조금 넘어요. 이 아이는 위에 자락자락이 황금 색깔, 누런 황금색 어, 색깔을 띄우는 금호 몬스터입니다. 요 아이가 있고요. 요 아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도 있습니다. 두수는 결코 작지는 않은데 아, 조금 높낮이가 있고요. 연식이 좀 있습니다. 요 아이는 칠 점 오 센티미터, 요 아이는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고요. 요 아이는 보시면은 십일 센티미터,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네. 그러나 키가 있습니다. 팔, 팔 센티미터가 조금 넘네요. 요 아이는 칠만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요 아이가 지금 십만 원짜리인데요. 어, 가로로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요 아이는 구만 오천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두 네, 가격을 내려드렸습니다. 짐노 몬스터. 지금 좀 전에 고질라 또 금호, 이번에는 짐노 몬스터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멋진 녀석, 어, 하나에 남아있죠. 단품입니다. 십사 센티미터가 조금 넘죠. 요런 짐노 몬스터, 네, 구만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이 아이는 짐노, 좀 전에 몬스터 보여드렸죠. 이 아이는 짐노금입니다. 실생이고요. 이렇게 한 몸, 한 몸으로 되어 있는데 아가들이 열한 두, 제가 세어보니까 열한 두, 열한 두를 아가를 품고 있어요. 그러나 각마다 모두 완전히 다 금이 들어있어 최상급입니다. 요런 아이는 또 층고도 있고요. 여기 옆에도 지금 아가가 내, 나오고 있죠. 제가 분갈이를 싹 했답니다. 이렇게 아가가 나오고 있어요. 네, 그리고 요렇게 네, 금세, 아가들도 금세력이 너무 좋죠. 요런 아이가 지금 보시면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꽃은 짐노 몬스터는 이렇게 핑크색 꽃이 피나 봐요. 네, 요렇게 생겼답니다. 이 아이는 십구만 원 되겠습니다. 짐노 몬스터였습니다. 아니다, 짐노금. <laughs> 죄송합니다. 짐노금입니다. 옆에 있으니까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가 바로 네, 구갑 연산 목단금이에요. 구갑 연산 목단금. 뒤로 자구들이 다섯 아이가 있고요. 엄마가 이렇게 확실한 금을 물고 있는, 그리고 환엽으로 이렇게 예쁘게 나올 수가 없어요. 이런 아이 만나기가 좀 힘들죠. 네, 이 아이는 구갑 연산 목단금인데요. 사십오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요? 사이즈는 보실게요. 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이번에 보여드릴 이 아이는, 어, 여러분도 아는 아이의 이름이에요. 이 아이가 바로 오베사 철화예요. 오베사 철화. 근데 요렇게 철화가 완벽하니 깔끔하니 흠집 하나도 없이 요렇게 네, 나오기가 좀 힘들죠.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백 단위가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아이가 지금 보시다시피 네, 팔십에 해야 하는데요. 칠십오만 원에 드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구 점 오 센티미터 되고요. 키는 팔, 팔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요런 오베사 철화, 네, 멋진 아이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요즘에 이 아이 없는 분이 안 계시죠? 이 아이는 다 데리고 있고 하나만 또 데리고 있지도 않더라고요. 예뻐서. 또 그런데다 가격도 착해요. 이 아이가 보통 이만 원, 네, 그 정도 선 하죠. 네, 저희는 만 팔천 원에 드립니다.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요 앞전에 있던 아이는 몽절이다. 아, 고은님께 시집을 갔어요. 얘는 팔 점 오 센티미터, 팔 점 오, 구 센티미터 요 정도 되는 마그니 맘마, 네, 만 팔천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가 축구공을 닮은 푸나보니에입니다. 푸나보니에, 네, 요렇게 생겼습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뽀사시한 아이들은 새로, 지금 새로 나오는 아이들이고요. 딱 보시면 축구공 같이 생겼는데 이 아이 꽃은 습지화 꽃과 흡사합니다. 대신 사이즈는 작습니다. 근데 이 아이 좀 보세요. 오, 어떻게 하루하루, 하루하루가 다르게 이렇게 쑥쑥 자라고 자구를 마냥 내주는 게 너무 기특해서 자랑을 해봅니다. 요 아이 큰 아이는 네, 지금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키도 제법 있죠. 요 아이는 네, 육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는 사이즈를 볼게요. 구 센티미터. 요 아이는 팔 점 오 센티미터. 네, 요렇게 생긴 요 아이 사만 오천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푸나보니에입니다. 휴가들 가셨나요? 네. <laughs> 조금 싸한 것 같습니다. 아, 이번에 마지막으로, 어, 짐노칼리시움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여기서 끝나면은 이 가격에 드릴 수가 없는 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금세력이 너무 좋아서요. 키우면서 아주 흐뭇해 할 수 있는, 하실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랍니다. 이렇게 어, 이제는 끝났어요. 요런 아이들. 추가로 더 주문하시면은, 어, 사이즈가 어쩔지 색감이 어쩔지는 모르겠습니다. 이런 아이들은 최상급이고요. 이렇게 각마다 다 금이 물려 있고요.
이렇게 아가도 다 품고 있는데 각마다 다 금이 물려 있기 때문에 이런 아이는 크면 클수록 네, 어, 금 세력이 더 확연해지는 그런 녀석들이랍니다. 이런 짐노 칼리시움 만 팔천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새로운 아이랍니다. 마밀라리아 이너미스라는 아이인데요. 마밀라리아 이너미스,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생겼는데 이런 사이사이에서 아, 핑크색, 진한 핑크색 꽃이 피었었는데 지고 있네요. 근데 요즘에 얘들이 앞서거니 뒤서거니 꽃이 피워주던데 요렇게 <laughs> 네, 네, 요런 아이가 왔습니다. 얘 아이 사이즈는요 지금 사 센티미터 되고요. 요 조금 더 큰 아이는 사 센티미터, 키가 좀 있네요. 요런 아이들 이만 육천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밀라리아 이너미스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이 아이는 국수입니다. 우리 집 국수는 예뻐요. 정말이에요. <laughs> 이렇게 뽀얗게 예쁜 데다가 아, 얘는 이렇게 층고도 좀 있어요. 그리고 실물이 훨씬 더 예쁜 국수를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국수가요 지금 사이즈 볼게요. 오 센티미터 되네요. 요 국수 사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네, 국수 철화를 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국수 철화가 새로 왔어요. 근데 요렇게 보시면 네, 요런 아이가 지금 이렇게 푸릇푸릇한 거는 새순이 새 옴이 트면서 더 크게 자라는 녀석이랍니다. 요런 식으로 앞뒤로도 아주 완벽하게 예쁜 녀석이죠. 요런 국수가 있습니다. 국수 철화. 요 아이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그리고 앞뒤로도 이렇게 있어요. 얘는 이런 식으로 두 몸이 하나인 듯하니 크는 아이죠. 얘는 앞뒤로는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이 아이 국수철화 십삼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요 좀 작은 아이들이 왔어요. 너무 앙증맞고 귀여워요. 얘가 지금 오 점 삼 센티미터, 얘는 조금 작네요. 사 점 오 센티미터, 얘는 네, 얘는 오 센티미터, 사 점 팔 센티미터로 봐야 되겠네. 요렇게 대신 도톰하고 뿔이 굉장히 튼실하답니다. 요런 아이들이 왔어요. 아, 요런 아이들 요로 못 만나서 그러긴 한데 지금 얘보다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이 칠만 원씩 하더라고요. 근데 얘네는 지금 사 점 오 센티미터 가량 되면은, 어, 굉장히 차이가 있는 거죠. 요런 아이들 국수철화 너무 귀여워요. 새 아이 다 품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육만 오천 원에 드려보도록 할게요. 싱그러운 이 아이가 누구냐고요? <laughs> 사실은 제가 키우고 싶어서 하나 둘이나 데려올까 하다가 너무 예뻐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네, 이렇게 데리고 왔답니다. 이 아이가, 이 아이가 바로 무화과예요. 무화과가 이렇게 예쁘게 아주 소다마니 입을 쫑긋이 내밀고 이렇게 네, 열매가 달려 있습니다.
네, 딱 분, 배송하기도 그렇게 큰 사이즈가 아니라 부담이 없고요. 묵은 가지에서 이렇게 가지치기를 해서 이렇게 건강하게 키워놓은 무화과입니다. 어, 제가 이걸 따, 따먹고 싶어서 여기 좀 보세요. 곁가지에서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이 아이도 지금 떨어져 있는가 했더니 여기 곁가지에서 지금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지금 새로이 나오고 있고요. 또 이렇게 튼실한 아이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런 무화과가 있어요. 위에도 있고요. 아우, 너무 예쁘고 사랑스러운 것 같습니다. 얘를 따먹을 <laughs> 생각하니까 조금 미안하긴 한데 아주 멋진 녀석입니다. 이렇게 과일도 보여주고 싱그러운 이파리도 보여주고, 네, 이런 무화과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데려가시고 남은 아이는 제가 키울까 싶습니다. 키는 지금 한 삼십, 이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이 아이가 좀 곁순이 커요. 네, 그런데 이 아이 만 팔천 원씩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이 아이는 지금 보시면 한 삼십육 센티미터 정도 가로로 되고요. 키가 볼까요? 키가 보여드렸나? 네, 키는 요 정도에서 한 이십칠 센티미터? 네, 그 정도 되고요. 이 아이는 키가 좀 작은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한 십팔 센티미터를 보셔야 되겠고요. 네, 좀 십팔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이 아이는 네, 이십사 센티미터. 네, 그 정도 돼요. 네, 열매들은 다 하나같이 아주 튼실하게 이렇게 달려있는 이런 무화과 만 팔천 원에 드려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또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주말이죠. 그리고 지금 휴가가 한참 피크인 것 같은데, 아, 즐겁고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요. 어, 입추가 지나서 그런지 조금 서늘해진 그런 느낌입니다. 아침 좀 일찍도 시원하고 저녁에도 빨리 시원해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아, 그래도 네, 당분간은 이 더위가 쭉 지속될 것 같으니까 다음 주엔 또 태풍 소식도 있더라고요. 아, 각별히 건강 유의하시고 좋은 날이 쭉 지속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 때는 또 다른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